송가인은 뛰어난 업적과 함께 탄탄한 커리어로 한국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송가인의 소속사 대표가 그의 개인 계좌 정보를 공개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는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과 대중의 많은 관심과 호기심이 촉발되었고, 소속사는 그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소속사는 팬들의 선물을 가득 실은 트럭들과 신선한 꽃들로 꾸며진 이벤트를 마련하여 송가인에 대한 사랑과 지지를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업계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며 소속사 내에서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뛰어난 음악 활동으로 매년 수백억 원의 수입을 올리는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탁월한 재능으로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가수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업계의 한가운데에서 빛나는 스타일을 자랑하며 그의 경력에서 완벽과 열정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놀라운 업적은 예술과 경력에 대한 그의 헌신을 잘 보여줍니다. 특유의 목소리와 발랄한 연주 스타일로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은 송가인은 감성적인 가사와 곡들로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소속사의 지속적인 투자와 팬들의 열광적인 지원 덕분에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계의 대표 얼굴로 자리매김하며 멈추지 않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매력적인 성격과 유머 감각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고, 이는 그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송가인은 또한 여러 광고에서도 활약하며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노래는 감미로운 멜로디와 감동적인 가사로 구성되어 있어 듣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앨범들은 발매될 때마다 큰 인기를 끌었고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